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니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극단적 배교의 길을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선지자가 엘리야밖에 보이지 아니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마음을 되돌이키기 위한 엘리야의 열심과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됩니다. 먼저 엘리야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돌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그 제단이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이라 했습니다. 여기 무너졌다는 말은 의도적으로 무너뜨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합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아마도 이 제단도 무너뜨린 것 같습니다. 야곱이 가족들을 이끌고 세겜에서 베델로 올라갈 때에 단을 쌓았습니다. 회개하고 베델에서 단을 쌓았을 때에 하나님은 다시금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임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엘리야도 단을 쌓으면서 이스라엘의 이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에도 산 아래 단을 쌓고 이스라엘 십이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넌 후에 열두 개의 돌을 길갈에 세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는 영적 갱신은 제단을 쌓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엘리야가 수축한 돌 제단은 언약의 교제로 돌아오라 하는 엘리야의 부름이요 간절한 소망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야는 그 제단에 물을 부었습니다. 열두 개의 돌에 열두 통의 물을 부은 것은 인간 편에서 제물에 불을 붙인다는 것은 불가능해졌다 하는 뜻입니다. 즉 인간 편에서 언약의 교제를 회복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기도할 때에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돌이키시는 것이지요. 엘리야의 기도가 끝나자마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그 불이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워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불이 얼마나 강력했던지 도랑의 물까지도 핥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다 하는 증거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와 기도를 얼마나 원하고 원하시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다리시고 기다리셨는지 엘리야의 기도가 끝나기 무섭게 하나님은 불로 그 제단에 응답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 어떤 백성들이었습니까? 이십일 절 말씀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했습니다. 여기 머뭇머뭇하려느냐, 머뭇거린다는 단어는 절뚝거린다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이십육 절에서는 바알의 제단 앞에서 뛰놀더라, 뛰놀더라는 단어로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니 마치 백성들이 이방의 제단 앞에서 절뚝거리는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레위기에 보면 이 단어를 절뚝발이라 번역하면서 하나님의 제단에서 제사 드릴 수 없는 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뚝발이가 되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도 없는 백성들이요, 오히려 이방 제단에서 춤추며 제사하는 백성들이 되었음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가 회복되기를 원하셨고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과 같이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된 것입니다. 결과 이 백성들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던 백성들이 삼십구 절 말씀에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갱신과 회복을 원했던 엘리야의 소원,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려는 엘리야의 열심이 있었습니다. 또한 인간 편에서는 도무지 언약 관계를 회복할 수 없는 형편이었지만 즉각적으로 그리고 강렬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바알과 같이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우상에게 기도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자기 백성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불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제단, 가정의 제단, 교회의 제단에 성령의 불이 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제단마다 불의 제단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머뭇머뭇거리며 절뚝절뚝거리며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마음이 다 주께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던 백성들의 입에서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시라, 엘리야라 하는 고백이 터져 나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제단에 여호와의 불이 꺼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의 제단 불 위에 우리 몸과 영혼과 우리 가진 모든 것 지금 바치옵니다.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모든 것 다 바치고 뛰고 빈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도록 주여 채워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 구속하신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믿고 간구하오니 지금 내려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로 불로 충만하게 하소서.